3구 내려와서 처리를 했습니다. 김동현 선수가 공을 날려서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.
안녕하세요. 저는 롯데자이언츠 외야수 김동현입니다.
드래프트 이후에 시간이 좀 지나긴 했지만 입단 후에 좀 어떠셨는지,
딱 지명되고 나서 유니폼 딱 받았을 때 앞에 스카우터분들한테 인사하고 뒤에 좀 관객분들 계셔가지고 인사하는데 그때 부모님 딱 보였거든요. 근데 부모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게 보여가지고 저도 살짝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본인의 강점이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
가장 큰 장점은 남들보다 좀 힘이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홈런을 좀 많이 칠 수 있는 그런 타자가 되고 싶습니다.
원래는 제가 우타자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좌타자시잖아요. 바꾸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그 중학교 감독님께서 좌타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바꾸게 됐는데 처음에는 너무 안 맞고 해가지고 힘들었는데 중학교 감독님 믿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 당시에 어떤 연습을 좀 하셨을까요?
티 배팅이라고 그냥 계속 공을 맞추는 훈련 같은 거 하고 그냥 스윙 같은 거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점점 좋아지는 게 보여가지고.
네, 그렇죠. 기억에 남았던 경기나 본인이 딱 성과를 이뤘던 경기가 있다면,
동원과기대랑 요번에 보은에서 했던 경기가 있는데 그게 제가 올스타전 끝나고 바로 첫 번째로 한 대회여가지고 되게 저도 여기서 확실히 눈도장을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그때 제가 홈런 레이스 우승해가지고 홈런을 좀 치고 싶다는 욕구가 좀 많았어요. 근데 운이 좋게도 그날 홈런이 나와가지고 그때 조금 눈도장이 좀 많이 찍힌 것 같습니다.
그럼 평소에 롤모델이 있다면,
저는 전준우 선배님,
이유가 있다면?
옛날에 전준우 선배님 배팅 치시는 걸 보고 가볍게 치는데 비거리가 상당히 많이 나오셔가지고 어떻게 치면 저렇게 칠 수 있을까라고 옛날 유튜브로 엄청 많이 찾아봤습니다.
볼성비가 되게 좋더라고요. 본인만의 그런 기준이 있을까요?
어렸을 때부터 힘이 좋다 보니까 그 중심 타순을 많이 쳐왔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변화구가 비율이 좀 많아졌고 해가지고 제가 좀 설정해 놓는 가상의 그런 스트라이크 존이 있는데 거기 들어오는 것만 치자 딱 그런 생각하고 타석에 들어가니까 결과적으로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.
볼삼비가 좋다는 게 조금 소극적으로 플레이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보완을 하고 계신지.
제가 고등학교 때 그래서 되게 소극적이다라는 말을 스카우터 분들 통해 가지고 좀 들었어가지고 제가 대학교 와가지고 좀 그걸 고치자 해가지고 그래도 대학교 1학년 때 타율도 그렇고 대학교 2학년 때 타율도 그렇고 굉장히 좀 적극적이게 친 것처럼 수치가 나왔어가지고 그래도 그거 좀 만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롯데기 야구대회 당시에 또 이제 다이빙 캐치로 이제 또 이름을 날리셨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때 어떤 마인드로 공을 이렇게 잡으셨는지.
그 게임 당일날에 몸을 풀 때 단거리를 뛸 때 살짝 올라올 듯 말 듯 날씨가 그때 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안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처음 유니폼 입고 시합을 뛰는 거니까 저도 하고 싶은 마음에 그 당시에 플라이가 너무 높게 떠가지고 그냥 솔직히 이렇게 잡아도 되는 타구인데 제가 그렇게 잡고 갑자기 확 멈춰버리면은 더 크게 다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넘어진 것 같습니다.
한참을 내려와서 처리를 했습니다. 김동현 선수가 공을 날려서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.
그 당시에 또 이제 수훈 선수로도 꼽히셨었는데
이병규 코치님께서 그냥 재미로 저를 뽑아주신 것 같고 제가 첫 번째 제가 쳐가지고 물론 그게 에러가 되긴 했지만
센터 쪽 중견수. 볼을 뒤쪽으로 또 틀어.
저희가 마무리 캠프 때 연습했던 게 팀 배팅이어가지고 득점권 상황에 점수를 낼 수 있게 그런 훈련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렇게 결과로 만들어낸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.
체계적이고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는 게 이제 졸업 후 처음이잖아요. 변화되기도 했고, 그럼 이제 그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아, 이거는 나 정말 좀 성장했다, 보완됐다 싶은 게 있다면?
마무리 캠프 끝나고 신인 캠프를 한 지 거의 일주일 정도? 조금 안 된 것 같은데 그 시간에 제 좀 체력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
네.
생각보다 훈련 강도도 조금 세가지고 놀랍긴 했지만 조금씩 점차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내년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성취하고 만다 하는 그런 게 있다면?
제가 좀 소극적인 그런 거를 좀 깨고 싶어가지고 내년엔 좀 초구부터 좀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고, 일단 제가 타이밍도 좀 일정하게 막 그렇게 잘 잡는 느낌인 유형의 선수가 아니라서 그런 것도 지금 이병규 코치님하고 잘 연구하고 있습니다.
롯데자이언츠를 응원하는 팬분들께 한마디.
제가 부산에 있는 대학교를 나오고 롯데자이언츠라는 구단에 오게 되었는데 팬분들이 응원을 많이 보내주신 만큼 제가 준비 잘해가지고 내년에 좋은 선수로 나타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